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간다 유다현입니다. 오늘도 당뇨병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고대 안암병원 김양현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당뇨 환자의 다이어트법부터 오늘 알려주시겠어요?
네, 어, 보통 그 비만 치료의 목적은 이 체중 감량이 아니라 체중 감량을 통해서 동반 질환의 개선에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당뇨병 환자에서도 이 비만을 치료하는 것, 즉 체중 감량을 하는 것은 당뇨 자체의 조절을 좋아지게 할 뿐만 아니라 동반되어 있는 여러 가지 지표들, 즉 혈압이라든지 콜레스테롤이라든지 또는 간, 지방간이 있는 경우면 간 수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개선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음.
어, 보통은 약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는데, 뭐 대개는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체중 감량만으로도 이런 동반 질환의 개선 효과가 있다라고 돼 있고요. 보통 다이어트를 할 때는 최소 육 개월 정도를 잡고, 예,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체중을 빼도록 합니다. 이 체중을 뺄 때에는 단순하게 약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식사치료와 운동치료를 같이 동반을 하는데요.
음.
특히 운동이 중요한 이유는 이 근육량을 보존하고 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시킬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어, 이렇게 식사요법과 운동요법을 같이 하시더라도 이 혈당이 조절되지 않거나 체중이 감량되지 않을 경우에는 약물 치료를 사용할 수가 있고, 따라서 이런 모든 단계를 거쳐서 어, 체중 감량을 하게 됩니다.
음. 네, 지금 식사 조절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무조건 더 적게 먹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어, 우리가 보통 이 열량 감소가 다이어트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보통 약 오백 킬로칼로리를 감량을 하게 돼서 이를 유지를 시키면 일주일에 영 점 오에서 약 일 킬로그램 정도까지 체중이 빠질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더 열량을 감소하는 초저열량식이 있는데요.
네.
보통 하루에 팔백 칼로리 정도 미만으로 드시는 경우를 의미를 합니다.
오.
밥 한 공기가 삼백 칼로리니까 뭐 두 공기 정도 조금 더 벗어나는 정도죠.
그죠?
근데 체중이 빠지는 효과는 굉장히 좋지만 뭐 탈모라든지 두통 또는 쇠약감, 피부의 늘어짐 이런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또 장기간 할 수 없다는 단, 단점이 있어서 저희가 권장하고 있지는 않고요.
음.
어, 혹시라도 체중을 좀 빨리 빼야 되겠다, 효과적으로 빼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일 차적으로는 탄수화물을 줄이시고 그 다음에 단백질량을 늘리시는 이런 다이어트를 하시면 좋고, 최소 하루에 천이백 칼로리 미만으로는 어, 줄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음, 마지막으로요. 이제 다이어트 약이나 주사도 있잖아요. 이게 당뇨병 환자한테 도움이 되나요?
네, 그 보통은 저희가 어, 비만 클리닉에서 장기적으로 저희가 어, 인정하고 있는 약제로는 현재는 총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어, 한 가지는 올리스타트, 두 번째는 부프로피온, 날트렉손 복합제, 또 한 가지는 최근에 나온 펜터민 토피라메이트 복합제, 그리고 주사제로는 리라글루타이드라는 주사제 치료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모두 그 체중 감량과 더불어 혈당 개선 효과를 보였는데요. 이 올리스타트 같은 경우는 지방 흡수를 줄여줘서 체중을 감량시키는데 뭐 지질 개선뿐만 아니라 혈당 개선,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 개선 효과를 보였고 제이형 당뇨병 예방 효과를 보였습니다.
음. 음.
이 부프로피온 날트렉손 복합제인 우리가 콘트라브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 약제도 이 심혈관 관련 위험 인자 개선 효과를 보였고 또 제이형 당뇨 환자에서 당뇨병 개선 효과를 보였습니다. 이 주사제 중에 가장 어, 대표적인 리라글루타이드와 같은 경우는 뭐 워낙에 당뇨병 치료제로 알려져 있고요. 이 약제를 투여했을 때 체중 감량뿐만 아니라 혈당 및 당화혈색소에 유의한 개선 효과를 보였고 그 밖에도 폐쇄성 수면 무호흡증이라든지 또는 여러 심혈관 질환 위험 개선 효과를 보였기 때문에 널리 사용되고 있는 약제이고요.
음.
또 최근에 나왔던 이 펜터민 토피라메이트 약제의 경우도 심혈관 위험 개선 효과 및 당뇨병 개선 효과를 보였기 때문에 체중 감량 효과뿐만 아니라 이런 당뇨병의 개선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이런 약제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도 당뇨병에 대해서 고대 안암병원 김양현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